안녕하세요. 네, 반가워요. 저는 음, 서울에 있는 사모침례교회에서 온 육경선이라고 하는데요. 실례가 안 되신다면 제가 성함을 여쭤봐도 될까요?
네, 제 이름은 이희주라고 합니다.
아, 그러세요? 네, 희주 씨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 제가 서울에 있을 때보다 포항에 내려오니까 포항의 날씨가 더 더운 것 같아요.
네,
근데 이상하게 포항에는 더 미모가 출중하신 분들만 살고 계시는 것 같아요. 다들 너무나 예쁘시고 어, 너무 아름다우세요.
감사합니다.
네, <laughs> 저기 제가 어, 한 가지 음, 좋은 소식을 가지고 왔는데요. 우리 희주 씨는 영원한 생명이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잘 모르겠어요.
네, 영원한 생명이라는 것은 죽음 이후에 천국에서 영원히 사는 삶을 말하는데요. 저는 영원한 생명이 있다고 확신합니다. 그럼 영원한 생명은 어떤 사람이 받을 수 있을까요?
음, 글쎄요.
아, 그러세요. 영원한 생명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영원한 생명을 받을 수 있어요. 성경 말씀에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계시거든요. 그러면 제가 예수님을 믿는 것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하나님은 우리들을 위해서 한 가지 계획을 세우셨어요. 그것은 모든 사람이 영원한 생명을 선물로 받는 거예요. 영원한 생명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거저주시는 선물이에요. 제가 서울에서 내려올 때 희주 씨한테 주려고 선물을 하나 가지고 왔어요. 약소하지만 받아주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이것처럼 하나님께서도 우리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거저 선물로 주시, 주셨어요. 그리고 영원한 생명을 받으면 이전의 삶보다 더 가치 있고 의미 있고 더 풍성한 삶을 살 수가 있어요. 그리고 영원한 생명을 선물로 받으면 우리가 죽음 이후에 천국에서 영원히 살 수가 있어요. 그러나 안타깝게도 모든 사람이 하나님께서 거저주시는 영원한 생명을 선물로 받을 수가 없어요. 그 이유는 바로 죄 때문이에요. 모든 사람은 죄인입니다. 성경 말씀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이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인간은 죄의 본성을 가지고 있고 죄를 지었기 때문에 죄인입니다. 어, 희주 씨는 이 세상 육십억 인구 중에 한 사람이라도 죄를 짓지 않고 산 사람이 있다고 생각하나요?
아니요.
네, 그럼 희주 씨도 죄가 있다고 생각하세요?
네.
네, 저도 죄를 짓고 삽니다. 죄는 음, 자기 스스로 용서하거나 해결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죄의 대가로 영원한 생명을 받지 못하고 천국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하나님은 거룩하고 공의로우심으로 죄에 대해서 반드시 형벌을 내리셔야 하지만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우리가 용서받을 수 있는 길을 준비해 주셨어요. 성경 말씀에 보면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여기서 용서받을 수 있는 길이 바로 예수님이세요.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예수님을 보내주셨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이시지만 사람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셨어요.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의 죄를 대신 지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어요. 아까 앞에서 제가 죄는 스스로 해결할 수 없다고 했잖아요. 네, 이게 어, 죄의 책이라고 가정해봐요. 여기에는 우리가 살아가면서 지은 모든 죄들이 여기에 적혀있는 죄의 책이에요. 그런데 죄는 우리의 죄를 스스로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우리의 이 많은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어요. 그러면 우리에게는 죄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네, 우리에게는 죄가 없어요. 우리의 죄를, 많은, 우리의 수많은 죄를 대신 지시고 예수님께서 죽으셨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죄가 없어요. 그리고 우리의 죄를 대신 지고 죽으신 예수님은 삼 일 만에 다시 부활하셨어요. 이러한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누구든지 죄 용서함을 받고 영원한 생명을 선물로 받을 수가 있어요. 성경 말씀에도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라고 나와 있어요. 자, 이제 예수님을 어떻게 믿어야 되는지에 대해서도 제가 말씀을 해드릴게요. 먼저 자신의 죄를 회개해야 합니다. 성경 말씀에 보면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함을 받으라 라고 나와 있어요. 여기서 회개한다는 말은 어, 우리가 잘못된 길을 갔을 때 유턴을 해서 다시 나가는 것처럼 어, 우리가 이전의 삶은 하나님을 모르는 삶에서 앞으로의 삶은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으로 나간다는 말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믿어야 해요. 예수님께서 나의 죄를 대신 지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어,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는 것을 믿어야 해요. 그리고 예수님을 내 삶의 주인으로 모셔야 해요. 음, 이 말은 희주 씨와 제가 포항을 여행하게 되었어요. 근데 포항의 길을 전혀 모르는 제가 운전을 하고 가다 보면 포항의 이 아름다운 경치들을 볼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포항을 너무 잘 알고 있는 희주 씨에게 운전대를 전적으로 맡기면 제가 이 포항의 아름다운 경치들을 볼 수가 있어서 더 풍성한 여행이 될 수 있겠죠. 이처럼 예수님께 내 삶을 모두 맡기면 예수님께서 앞으로의 내 삶을 아주 풍성하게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신다라는 말이에요. 자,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이야기를 이해할 수 있으세요?
네.
네, 예수님을 믿는 것은 결코 어려운 일이 아니에요. 예수님께 우리 희주 씨의 죄를 회개하고 그리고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희주 씨 삶의 주인으로 모시면 영원한 생명을 받을 수가 있어요. 희주 씨는 하나님께서 거저 주시는 이 영원한 생명을 거절하실 특별한 이유가 있으신가요?
아니요.
네, 그렇다면 예수님을 믿으세요. 자, 제가 지금부터 희주 씨를 위해서 기도를 할 건데요. 혹시 기도하는 방법 아세요?
아니요, 잘 모르겠어요.
자, 그러면 우리 두 손을 모으고 어, 같이 한번 따라서 기도해 봐요. 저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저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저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을 믿습니다. 저의 죄를 모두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부터 예수님을 저의 삶의 주인으로 모시겠습니다. 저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자녀가 되신 것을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너무 감사드리고요. 이거는 영원한 생명에 대한 책인데요. 시간 나실 때마다 읽어보시고 혹시 궁금한 게 있으시면 여기 뒤에 보면 교회 전화번호가 있거든요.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잘 알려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오늘 시간 너무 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